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건강과 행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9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부터 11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 할렐루야. 새해 첫 주간이 돼서 한 주간 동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갔던 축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 이제 계시록 남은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계시록 21장에 보면 천국의 모습이 아주 다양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천국의 모습은 새 하늘과 새 땅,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렇게 바뀐 게 아니라 아주 본질적으로 다른 아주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정말 그 환상적인 새 하늘과 새 땅이 아무 오염도 잘못도 어떤 더러움도 없는 아주 깨끗한 새 하늘과 새 땅, 완전한 새 세계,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 두 번째 천국의 모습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이 사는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소를 표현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을 천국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네 번째는 고통으로부터, 아픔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힐링의 장소로, 그런 모든 것이 고통이 없는 그런 곳으로 힐링의 장소로 표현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는 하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한 곳으로, 늘 은혜가 넘치고 축복이 넘치는 곳으로 말씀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는 천국은 이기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천국이 오늘 나와 있는 모습인데, 어린 양의 신부 같은 성, <clears throat> 영광이 가득하고 그 빛이 귀한 보석 같고 벽옥같이 수정같이 맑은 성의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정결한 도성, 천국은 바로 이런 것이다. 두 번째 설명했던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거룩한 천국의 구체적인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일곱 재앙을 담은 천사는 앞에서 큰 성 바벨론의 화려함과 허무한 패배에 관한 환상을 보여준 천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그 바벨론의 멸망과는 아주 대조되는 하나님의 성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천사는 요한에게 내가 주님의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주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이 새 예루살렘은 그리스도의 영적 신부되는 성도들이 살게 되는 곳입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라고 하는 구절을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가 큰 성 바벨론의 화려함과 멸망을 보여줄 때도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었고, 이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여줄 때도 성령께서 인도하시죠. 천사가 중요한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하심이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성령 충만하지 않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그렇지 못한 모습으로 세상 도시 바벨론을 보면 시험 들지요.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하지 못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성을 보면 영적인 핵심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야 이상한 해석, 이상한 그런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이죠. 거룩한 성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면 성령 충만해야 되고 예수님과 깊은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거룩한 성은 예수님이 주인 되신 곳이기 때문이죠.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과 같이 맑더라 그랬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은 구약의 지성소에 임하던 하나님의 영광인 쇠하지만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곳을 기뻐하시고 거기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모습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 성의 빛이라고 할 때 이 빛이 뜻하는 헬라어는 빛 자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받아서 반짝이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 성의 빛은 그 자체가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반사해서 보여주는 투영한 빛이다, 그런 말씀이죠. 23절에서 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의 그 등불이 되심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서 천국에서 영화롭게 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어떤 공로나 선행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해주셔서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항상 겸손한 마음, 감사한 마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사는 자들의 것이 되는 것이죠. 천국은 하나님의 빛으로, 이 영광의 빛으로 충만한 곳입니다. 이 땅에서는 해와 달이라고 하는 빛이 있어야 살 수 있죠. 그러나 천국에선 그보다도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가득한 곳이다. 천국의 빛은 단순히 이 물리적인 빛이 아니라 자유와 진리의 빛이요 거룩한 영광의 빛인 것이죠. 이 빛이 가득하다고 하는 말은 밤, 어두움이 없다, 거짓과 죄악과 불의가 없는 곳이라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문을 닫을 필요가 없을 만큼 안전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11절에 나오는 벽옥은 빛이 통과해서 비치는 그런 투명한 수정의 일종인데 하나님의 완전한 거룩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었다 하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이 그렇게 깨끗하고 정결했다는 의미죠. 어떤 죄악도 거짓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천국은 맑고 깨끗한 곳입니다. 그러면 아이고, 나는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지 하는 걱정도 들을 수 있지만 참된 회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통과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정결해진 사람들이 들어가는 나라, 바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천국의 모습인 것입니다. 천국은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용서받은 그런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가는 곳이지요. 칭의, 곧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앞에서 다루었고, 여기에서도 계속 강조되는 것은 천국에는 죄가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이죠. 속된 것, 가증한 것, 거짓말하는 자 모두 예수님의 피로 거듭나지 않은 세상 자녀들의 속성이죠. 세상 권세를 잡은 마귀의 속성입니다. 이 마귀의 자녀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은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 외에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바이올린으로 알려진 것이 스트라디바리라고 하는 바이올린입니다. 이 바이올린은 스트라디바리라고 하는 이 장인이 10대부터 93세가 될 때까지 만든 바이올린으로 1100대밖에는 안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가 바이올린을 만들 때 엄격히 지키는 원칙이 딱 한 가지 있었는데, 바이올린이 최고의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 않으면 아낌없이 다 부숴버린다고 하는 원칙입니다. 그런 바이올린에게는 내 이름을 적어서 팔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조선 백자나 고려 청자를 만들었던 장인들도 일반인들이 보기엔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들의 눈에 조그마한 흠이나 잘못이 보이면 도자기를 가차없이 망치로 내리쳐서 부쉈다고 합니다. 이런 장인 정신은 작은 흠집이라도 결코 용납하지 않고 최상의 것을 만들려고 하는 마음일 것이죠. 스트라디바리도 역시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최고의 것. 우리 하나님께도 흠도 점도 없는 순결하고 깨끗한 최고의 모습을 천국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떤 선행이나 우리의 의로운 행실로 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죠. 주님의 보혈로 되고 내 공로가 아닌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귀한 은혜를, 감사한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인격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돼야 천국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천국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곳인지를 가르쳐준 이 말씀 들을 때마다 항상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부족한데, 참 모자라는데 이런 은혜를 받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가. 여러분, 감사한 마음으로 이런 천국의 소망을 주신 이 말씀을 마음속에 감사함으로 담고 오늘 하루 모든 삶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천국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꺼져가는 소망의 빛을 안타까워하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천국의 귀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큰 소망을 가지고 마음의 소망을 담았던 초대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힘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도 이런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기고 견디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한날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이런 귀한 천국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면서 복되게 아름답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부끄러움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날 거룩하게 사랑하는 성도들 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한 날, 기쁨과 감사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해지지 않도록 곁에서 힘과 능력으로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걸음에도 은혜와 축복으로 사랑으로 같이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 해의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